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있는 가다라 지방에서 귀신 들린 두 사람을 자유케 하시고 다시 배를 타고 갈릴리 지역 가버나움에 돌아오셨습니다. 이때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신 본문의 이야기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본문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정확하게 4명이라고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숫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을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던지 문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친구들이 침상을 든 채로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어가지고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서 예수님이 계신 집 안으로 내리게 되죠. 오늘 본문은 그러한 친구들의 적극적인 활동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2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기서 그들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죠. 바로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 친구들의 믿음입니다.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십니다. 마태복음은 믿음을 강조하죠. 백부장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극찬을 하셨잖아요. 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두려워하는 마음과 행동을 보고 믿음이 작은 자들하고 책망까지 하셨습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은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사건을 두고 예수님을 매우 두렵고 부담스럽게 여겨서 예수님이 빨리 자신들의 지역에서 떠나가기를 간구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자신들에게 경제적인 손해를 끼친 예수님이 부담스럽고 불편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밀어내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네 명의 친구들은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찾아왔고 적극적인 행동을 취해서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들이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들이 믿음에서 나왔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이 알고 예수님을 절대 신뢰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복음서를 보면 당사자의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기도 하지만 때로는 주변의 사람들의 믿음이 큰 작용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백부장의 믿음이었고 오늘 본문에 나온 중풍병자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나의 믿음이 내 곁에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살리고 <clears throat> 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가족, 내 자녀, 내 동료, 내 형제, 내 친구, 내 주변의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데 있어서 나의 믿음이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믿음이 좋은 사람 주변에 좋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백부장과 같은 믿음, 중풍병자 친구들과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또 다른 중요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아주 잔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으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증명을 하시죠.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겉으로 발설한 것이 아닙니다. 속으로 생각을 한 거죠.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문구 그대로 연구하고 또 따르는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의 이러한 말은 충분히 그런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감히 그 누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신성을 모독하는 아주 큰 죄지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라고 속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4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그러니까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님은 신성을 가진 영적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하늘나라를 가지고 오신 분입니다. 그가 보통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여기에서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서기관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그것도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은 마음에 악한 생각을 했다고 지적을 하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판단을 내렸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곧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가 가진 판단, 그가 가진 생각이 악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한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유명한 말씀하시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매일 성경이 이렇게 설명을 달았어요. 결과를 즉시 증명해야 하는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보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선언이 훨씬 쉽습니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건 신성을 모독하는 발언이잖아요. 그렇지만 이것은 결과를 즉시 증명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일어나 걸어가라, 이것은 결과를 즉시 증명해야 되잖아. 일어나 걸어가라 했는데 일어나 걸어가지 못하면 말하는 사람이 사기를 친 것입니다. 그런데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그가 말하면 그는 신성을 모독하는 말을 했지만 그것은 즉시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나는 그런 권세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 끝이다 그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선언하고 말한 이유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 6절에 말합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중풍병자의 문제는 병이죠. 중풍병자가 간절히 원하는 게 뭡니까? 병으로부터 고침받는 겁니다. 친구들이 예수님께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와서 어렵게 예수님 앞으로 인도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병이죠. 병을 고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문제의 핵심을 질병이 아니라 죄로 보고 있습니다. 죄가 먼저라는 거죠. 죄 용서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입니다. 마태복음의 주요 주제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삶의 문제, 직접적으로 질병의 치료보다 먼저 우선되어야 할 것은 구원의 문제라는 거죠. 우리는 삶의 문제가 생겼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급하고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문제라는 거죠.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가 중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의 관심은 삶의 문제고 질병의 문제에만 국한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 주님을 만난다는 것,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 영적인 문제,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고 그것이 해결되는 것이 먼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계신 분이에요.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 어떻게 증명을 하십니까? 바로 그 다음 말씀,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질병을 치료하심으로 예수님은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분임을 증명하시죠. 그래서 정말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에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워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움과 두려움이죠. 어제 본문에서도 제자들도 그랬고 사람들도 그랬고 다 놀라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반응은 두려워하고 놀란 것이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동을 하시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예수님. 그의 사역을 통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이죠. 두 번째 이야기는 예수님이 이제 또 다른 제자를 부르신 이야기입니다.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시죠. 마태는 이 마태복음의 저자입니다. 그의 직업이 뭡니까? 바로 세리죠. 세금을 걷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당시에 유대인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죄인 취급을 받은 거죠. 그래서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이 마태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반응을 합니다. 일어나 따르니라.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따르는 사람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제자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십니다. 이때 누가 함께합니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도 함께 동석을 하여 음식을 먹게 되는 거죠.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다. 그 사람도 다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은 판단하고 지적하고 분리하는 일은 잘했을지 몰라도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의 긍휼은 그들이 외면하고 무시하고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을 통해서 계속 이 부분을 강조하죠. 하나님의 본래의 의도, 본래의 뜻이 뭐냐? 그것은 바로 긍휼이라는 겁니다. 12절에 예수님 유명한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의사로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의사로 오셨다는 것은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건강한 자는 내 편이고 병든 자는 내 편이 아니다. 건강한 자는 우리와 함께하고 병든 자는 우리로부터 제거해야 된다. 또 분리시켜야 한다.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의사로서 병든 자를 돕고 고치고 회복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죠. 13절에서 예수님은 호세아 6장 6절을 인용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예수님이 원하신 것은 긍휼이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돕고 회복하고 그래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긍휼을 베푸는 삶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도 그 은혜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느냐면 배우라는 말을 합니다. 배우라. 우리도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러한 사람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 믿음이 깊다는 것, 믿음이 성숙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긍휼을 배워서 긍휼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날 때 사람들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바리새인들과 같이 되기가 쉽습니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지적하는 사람이 되기가 쉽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변화되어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도록 돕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만약 예수님이 의인을 부르러 왔다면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죄인을 부르러 왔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 주님의 부름을 받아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 말입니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다른 사람들도 이러한 은혜를 받도록 돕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